네가 경찰이야, 네가.
올라왔어. 와.
산에 불지르자.
와, 우리 산에 놀러 왔어.
산불내자. 너무 재밌겠다.
말하면 돼.
일상하면 뭔데?
아, 자, 오늘은 초성 퀴즈를 할 거예요.
그게 왜 일상이야? 와, 어, 어, 이걸로 해.
일단 자기소개 먼저 하고 시작할까?
어, 이걸로 해. 이걸로 하면 좋겠다.
자, 저기 맨 끝에 하얀색 여자 옷부터 자기소개.
여자 아닌데요?
아, 여, 여기부터 해.
알겠습니다. 오늘 게스트가 있으니까 혼자서 자기소개 한번 해드리, 해주세요.
아, 싫어.
그러면 알겠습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초성 게임인데요. 초성 게 제가 칠, 아니, 앞에 초성을 적어주면 맞추면 됩니다. 한 번 맞출 때마다 일 점씩 올라가요. 그럼 시작할게요. 제한 시간 육십 초.
아니.
일 분?
십 초는 못 맞추잖아. 못 맞출 수 있으니까 한번 해, 적을게요. 주제, 주제는요, 동물로 할게요.
주제, 주제 있어야 되지 않아?
정답 원숭이.
너무 빨리 맞췄는데? 그러면 환희 오빠 일 점.
네? 네, 나 일 점.
다음 동물은요, 음, 뭘할까?
정답, 정답.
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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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마.
혜빈이, 혜빈이가 제일 먼저.
나이스.
그럼 혜빈이 일 점. 그 다음은, 아, 너무 쉬운 거 안 될 것 같은데?
정답, 도마뱀.
그럼 환희 오빠 일 점.
도마뱀이 동물이었어?
그러면은요, 좀 어려운 걸로 가볼까?
아니, 쉬워.
어려우려나 이게?
앵무새.
오!
벌써?
왜, 왜 혜성이 오빠는 아무것도 안 해? <laughs> 음, 주제를 바꿔볼까? 이거 한 번만 하고 주제를 바꿔볼게요. 어, 뭘로 할까? 되게 쉬운 걸로 할까? 어려운 걸로 할까? 정해줘봐.
쉬운 거. 아, 어려운.
어려워.
어려운 거? 어, 어려우려나? 예, 제한 시간 육십 초 시작할게. 이번에는 오래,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. 진짜 모르겠어? 아니면 연기야 모르겠는 거야? 아, 이거, 아니, 그러면은, 아, 아니야. 이거 알려주면 너무 쉬워질 것 같은데?
양서류야, 포유류야, 뭐야?
포유류야.
돌고래요.
정답. 맞췄네. 드디어 하나. 자, 이제 주제를 바꿀게. 과일 이름으로 할게. 일단 처음에는 쉽게 진행을.
야, 최종 스코어 한, 한 칠 점 정도 하자.
바나나!
정답을 일단 얘기 <laughs> 말하고서 들어주세요. <laughs>
아니, 여기 여기가 너무 시끄러. 아.
그럼 일단은 혜빈이 맞췄으니까.
마이크를
야, 오 점, 오 점 먼, 야, 오 점 먼저 먹은 사람, 오 점 먼저 먹은 사람 이기는 걸로 빨리 선정해.
그러면 일단은 오 점 먼저 먹는 사람이 오 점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 건데, 지금 혜빈이가 삼 점이고 환희 오빠가 이 점, 혜성이 오빠가 일 점이야. 이예요. <laughs> 어, 다음은
뭐야, 습관이 할 줄 알았다.
조금 어려운 걸로 갈게. 아, 쉬려나?
정답!
두리안, 두리안.
두리안!
아니, 정답을 말해달라니까요. <laughs>
정답 두리안.
누가 먼저 말하면 정답.
아.
혜성이 오빠 일 점으로 갈게.
정답을 외치고 말해, 정답을.
정답 얘기해주세요. 다음은, 아, 이거 어려우려나?
야, 야.
정답. 어라.
비읍, 리을, 비읍, 리. 리을.
전 과일 아니 비지엠이 아니라 컵이라고.
내 힌트를 주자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과일이야. <laughs>
네가 좋아하는 걸.
정답 블루베리.
정답.
아니 그 우리가 네가 좋아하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?
알 수도 있지.
아.
바로 옆반인데.
맨날 계란이 우리가.
오 점 빨리 먹어야 된다.
자, 혜빈이가 지금 제일 유리하고, 음. 오케이. 그러면은 혜빈이 잠깐 쉬었다가 하, 하, 이번 판 잠깐 쉬고 두 분, 그 뭐지? 환희 오빠랑 혜성이 오빠가 점수가 낮으니까 두 분, 두 분 먼저 할게. 그러면은, 음,
나 초성 써야 돼.
산딸기.
정답 안 외쳤는데? 그러면은 환희 오빠가 삼 점, 이 점.
야, 제발. 제발 이거 초성 쓰기 전에 나한테 얘기해주면 안 되냐?
오케이, 오케이.
초성 써야 돼.
어, 그러면은 뭘로 할까?
역사요.
아니.
리치. 정답 리치.
어, 이제 환희 오빠 이 점, 이, 혜빈이 사 점, 환희 오빠 사 점, 혜성이 오빠 이 점이야.
어려운 것 좀 해주세요.
아,
더 이상 없는 거야?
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이게 뭘로 할까?
해 종류를 종류 바꿔. 주제 바꿔.
주제를 바꿔볼까?
주제를 바꿔.
음, 장소? 오케이.
장소 개 쉬운데 잠깐만.
장소 중에서 너무 쉬운 건 안 되는데. 아! 장소야, 이번에. 조금 어려운 걸로 했어. 지금
어디에 있어 이 장소가? 어디에 있어?
이거, 이거 여기저기 많은데 좀. 응.
너가 좋아하는 곳이야?
싫어하진 않아.
몰라. 누가 어디 있어?
힌트를 주면은 이거 없으면 큰일 날 수도 있어. 전 국민들이?
야,
<laughs>
아, 저기 저기 야, 야. 가게 힘들어.
어, 아, 이거 끝, 중간을 알려주면 이거 바로 알 것 같은데? 첫 번째 거? 아니야. 아, 가운데 거 알려줄게. 첫 번째 거 너무 어려워. <laughs> 아니.
마지막 거 알려줘?
응.
어, 너무 쉬운데 이름?
옷가게. 정답 옷가게.
정답. 환희 오빠가 오 점이 돼서 게임은 끝났어.
하면 되는.
그럼 둘 중에 누가 누구야? 우리 둘 다 맞은 거야?
혜빈, 혜빈이가 사 점, 총 점수를 말하면은 혜빈이가 사 점, 환희 오빠가 오 점, 혜성이 오빠가 이 점으로 끝났어. 다들 소감 한마디만 얘기해줘. 혜빈이부터. 마이크 넘기고.
재미없었어.
아니. <laughs>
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래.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좀 해주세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끝.